잔대가 잎이 변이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잔대의 형태를 한번 좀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제가 이제 3년 전에 텃밭에 심은 건데요. 벌써 이렇게 지금 새싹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잔대 한번 볼게요. 잔대 씨를 사다가 심은 겁니다. 자, 잔대가 이렇게 잎이 가는 것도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큰 것도 있고, 이렇게 동그스름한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요. 이렇게 이런 것도 있고, 이게 다 잔대입니다. 지금 잔대. 이렇게 저 가는 거는 가는 잎 잔대라고도 합니다. 여기는 이제 근데 이제 하나같이 이렇게 탁 뜯어보면 흰 진물이 이렇게 나옵니다. 흰 진물이 이거 보이시죠?